자, 안녕하세요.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Chapter 1 page 3입니다. 자, 여기서부터죠. What could he have been thinking of? 도대체 무엇을 could have been thinking of? 생각하고 있었을까? 그러니까는 고양이가 뭐 글을 읽고 있는 걸 봤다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뭔 착각을 하고 있는 거지? 뭐 그런 말이죠. It must been a trick of the light. 자, it must. 자, 제가 방금 발음할 때 it must have been 이런 식으로 발음 않고 it must been 이런 식으로 줄여서 발음했죠. 이런 식으로 발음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특히 미국식 영어는. 자, must have been, must have pp 하게 되면 무슨 말이죠? 여기를 pp라 그러죠? 그 과거 분사. 자, 뭐뭐였음에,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trick. 과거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데 그거였으면 틀림없다. 이런 말이에요. Trick of the light. 빛의 trick, 속임수. 그러니까 잠깐 빛 때문에 내가 뭔가 잘못 봤던 게 틀림없다. 뭐 이런 식으로 Mr. Dursley가 생각하는 거죠. Mr. Dursley blinked and stared at the cat. Blink, 눈을 깜빡이고 and stare. 고양이를 노려봤어요. He stared back. 고양이도 노려봤죠. 자, 고양이를 노려봤는데 고양이가 또 쳐다보고 있어요. 좀 놀랐겠죠? As Mr. Dursley drove around the corner and up the road, he watched the cat in his mirror. 자, 그리고 여기서는 when이나 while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As는 용법이 많죠. 뭐뭐 하면서, 뭐뭐 하는 동안 뭐 이런 식으로도 쓰죠. Mr. Dursley가 drove around, 운전을 해서 돌아서 나왔어요. 코너를. 모퉁이를 and up the road. 자, 길 위로 올라섰다 그 말이에요. 이제 집에서 집 주차장에서 나와서 이제 올라가는 그 느낌 나죠? And 그때 he watched the cat. 고양이를 봤어요. In his mirror. 그러면서 그 자기 거울로 뭐 아무래도 그 차 안에 있는 우리가 백미러라 그러죠? 그런 걸로 봤겠죠. It was now reading the sign that said Privet Drive. 자, 이제 뭘 읽고 있었어요? Privet Drive라고 하는 그 간판. 우리가 그 길거리에 세워져 있는 여기는 무슨 거리입니다 하고 세워져 있는 간판을 봤다 그 말이죠. 그걸 갖다 읽고 있었어요. No, looking at the sign. 아니야. 읽는 게 아니라 보고 있는 거겠지. Cats couldn't read maps or signs. 고양이들은 지도를 읽거나 사인들을 읽을 수는 없어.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자, Mr. Dursley gave himself a little shake and put the cat out of his mind. 자, Mr. Dursley 씨는 이제 gave himself, 자기 자신한테 줬다? 약간의 shake를. 무슨 말이에요? 자기가 이제 고개를 흔들거나, 아니야, 우리가 정신 차려야지 할 때 고개를 흔들죠? 그런 느낌이죠. And put the cat, cat을 갖다가 out of his mind, out of, 자기 마음속에서 put, 놓아버렸다? 그러니까 자기 밖으로 고양이 생각을 지워버렸다. 그 말이죠.
As he drove toward town, he thought of nothing except a large order of drills he was hoping to get that day. 자, 그가 toward 이제 마을로 이제 시내로 들어가면서 그는 생각했어요. Nothing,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다는 말이 되겠죠. 그러면 except 뭐 말고 큰 주문이란 말이죠. 큰 주문, drill, 드릴의 주문. 그가 hoping, 희망하고 있어요. Get 여기서는 얻다, 그 주문을 받기를. 그날 이제 그러니까는 이제 고양이 생각은 잊어버리고 이제 회사 일에 집중을 한다 그 말이죠. 이제 그 거의 회사에 가까워져 감으로써. But on the edge of town, drills were driven out of his mind by something else. 자, edge 하면 가장자리죠. Edge. 자, 마을, 그러니까 그 시내 가장자리에 왔을 때, 그 드릴들은 또 driven out, 수동태로 쓰였죠. Drive는 뭐 쫓아내다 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쫓겨나갔다. 그의 마음속에서. 그러니까 고향 그 이 생각했던 주문, 드릴 주문이 마음속에서 빠져나갔어요. 왜? 뭔가 다른 거에 의해서. 뭐냐 그게? As he sat in the usual morning traffic jam, he couldn't help noticing that there seemed to be a lot of strangely dressed people about. 여기서 좀 길죠? 그가 앉아 있었어요. Usual, 평소와 같은 usual 아침 traffic jam, 그 교통 혼잡이죠. 그러니까 늘 이 시간대는 이렇게 교통이 혼잡하다 그런 말이죠. 그렇게 앉아 있는데 차 안에서 he couldn't help, can't help ing 하게 되면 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 말이죠. Noticing, 알아차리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워낙 주위에 사람들이 많으니까 뭐 there seemed to be a lot of, 자, seem 많은 것 같다, 많은 strange 이상하게 dress 옷을 입은 사람이 about은 뭐냐 여기서는 뭐뭐에 관한 것도 아니고 대략도 아니고 여기저기란 뜻입니다. 여기서는 여기저기라고 하는 부사로 쓰였어요. 여기저기에 사람들이 이상하게 옷을 입고 다닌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걸 알아차리지 않을 수 없었어요. 이것 때문에 자기가 아침에 생각하고 있던 드릴 주문이 마음속에서 빠져나갔다 그 말이죠. 자, people in cloaks, 사람들, 어떤 사람들? 망토를 입은 사람들. Mr. Dursley couldn't bear people who dressed in funny clothes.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웠죠. Bear, 참다, 견디다. 견딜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 어떤 사람들? Dressed in funny clothes. 이상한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 The get-ups you saw on young people. 자, get-ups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 스타일이나 옷, 복장을 말하죠. 네가 본, 너희가 본 on young people, 젊은 사람들한테서나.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코스프레 하듯이 이상한 거 입고 다니는 그런 건 대부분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이 좀 많이 하죠. 그런 걸 말하는 거죠. 이걸 갖다 못 참겠다 그 말이에요. 이 사람은 이상한 것은 미스터 더슬리는 참지 못하는 성격이에요. He supposed this was some stupid new fashion. 그는 생각했어요. 이것은 뭐 어떤 어리석인 좀 우스꽝스러운 그런 새로운 패션인가 보다라고 생각했다 그 말이죠.
He drummed his fingers on the steering wheel and his eyes fell on a huddle of these weirdos standing quite close by. 그는 이제 drum 하면 이제 드럼을 친다고 말이죠. 그 손가락을 steering wheel 하게 되면 우리말로 핸들이라고 그러죠. 우리말로는 자동차 핸들. 영어에서는 자동차 핸들이라고 안 하죠. steering wheel이라고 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손을 올려놓고 툭툭 치는 거죠. 기다리면서 쳐다보면서. And his eyes fell. 눈이 떨어졌다. 어디로? Huddle. 자, 눈을 응시했다. 그런 말이 되겠죠. Huddle 하면 무리들. This weirdo. 이상한. 자, weird는 이상한이고 weirdo 하게 되면 이상한 사람입니다. 이상한 사람들의 모임을. Standing 서 있어요. Quite 상당히 close by 서로 가깝게 서 있는 이 사람들을 쳐다봤다 그 말이죠. They were whispering excitedly together. 그들은 속삭였어요. 신나게 같이. Mr. Dursley was enraged to see that a couple of them weren't young at all. 자, Mr. Dursley 씨는 화가 났어요. Enraged 하면 화가 났다는 말이죠. 보게 돼서 그 couple of them, 그들 중에서 몇 명은 weren't young at all, 젊지 않다라는 거에 대해서. 왜? 왜 그랬을까요? 이미 젊은 사람들이 이상하게 입고 다닌 것만 해도 못마땅한데, 좀 나이가 있으신 분도 저렇게 입고 다닌다고 해서 아주 화가 났다 그 말이죠. Why? That man had to be older than he was. 그보다 더 늙어야 한대. 그러니까 늙어 보인다 그 말이죠. 그 자신보다. Mr. Dursley 자신도 한 중년 정도 되는데 자기보다 더 늙은 사람들이 저렇게 입고 다니니까 아주 못마땅하다 그 말이죠. And wearing an emerald green cloak. 그리고 뭘 입고 있었어요? 에메랄드 색깔의, 에메랄드 green 색깔의 망토를 입고 있었어요. The nerve of him. 자, nerve 하면은 여러분들 신경이란 뜻도 있겠지만은 어휴, 저런 뻔뻔함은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 자, nerve 하면 여기서 어휴, 정말 저렇게 없고 어떻게 저렇게 얼굴도 두껍지 그런 그 정도의 느낌이에요. But then it struck Mr. Dursley that this was probably some silly stunt. 자, 하지만은 it struck Mr. Dursley를 쳤다? Strike의 이제 과거형이죠. 쳤어요, Mr. Dursley. 그러니까 갑자기 생각이 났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This 이것은 아마도 some silly 우스꽝스러운 그 스턴트, 약간 스턴트 그런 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다 그 말이죠. 자, 부연 설명이 나오죠. These people were obviously collecting for something. Yes, that would be it. 자, 이 사람들은 obviously 분명하게도 collecting 모여있다 for something 무언가 때문에. 그러니까는 굳이 이런 옷을 입고 다닐 리가 없는데 아마 영화를 찍거나 아니면 무슨 스턴트를 하거나 뭐 이상한 걸 하거나 그래서 아마 그러겠지란 그런 정도의 의미입니다. Yes, 맞아. That would be. 그거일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The traffic moved on and a few minutes later, Mr. Dursley arrived in the Grunnings parking lot. 자, traffic 하면 교통이 이제 움직였고 계속해서 움직였고 이제 a few minutes later 몇 분 뒤에 Mr. Dursley 씨는 도착했어요. Grunning 자기 회사죠. 회사의 parking lot 주차장에.
His mind back on drills. 자, 그의 마음도 다시 돌아왔어요. 어디로? 드릴로. 자, 그리고 Mr. Dursley always sat with his back to the window in his office on the ninth floor. 자, Mr. Dursley는 항상 앉아요. 항상 앉았어요. With his back. 자, 여기서는 with는 뭐뭐 한 채로, 뭐뭐를 가지고라고 해석해도 되지만은, 뭐뭐 한 채로 해석하는 게 좀 더 맞아요. 그의 등을 뭐 한 채로? Window, 창가 쪽으로 향하게 한 채로. 그러니까는 자기가 창가 쪽을 보는 게 아니라 창가의 등이 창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의 사무실에서 9층에 있는. If he hadn't, he might have found it harder to concentrate on drills that morning. 자, 만약 he hadn't, 이제 가정법, 이제 여기는 과거 완료죠. 그러니까 만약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뭐 등을 대고 창가 쪽으로 등을 대고 하지 않았더라면, 앉아 있지 않았더라면, he might have pp는 우리가 must have pp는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였고, might have pp는 아마 이랬었을 것이다. 과거에 아마 이랬었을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He might have found it. 저기서 it은 그렇게 뜻은 없어요. Might have found it. 자, harder, 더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Found는 여기서 발견했다는 뜻은 아니라 여기다 생각하다 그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아마 might have found it harder, 더 어려웠을 거라고 여겼을 겁니다. 뭐 집중하는데 그 드릴에 그날 아침에 왜 그런지 그거는 이제 그 다음 시간에 우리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